회사에서 엄마 같은 역할?
끊임없이 발전시켜 주시는 분. 선생님?
사용 설명서 같은 뭐 이런 점을 했을 때 더 고객에게 좀 더 집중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는 분.
구명보트? <laughs> 뭔가를 실수해서 당황하고 이러고 있으면은 바다에 빠진 저를 구해주시는.
좀 좋은 마인드를 잘 갖고 회사 생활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멘토라고 생각합니다.
본사 교육을 10시에 받고 있는데 그 본사 옆에 있는 탐앤탐스 커피 쿠폰을 저에게 9시 반에 보내주셨어요. 너무나 감동받았던 순간이 있었습니다.
고객님 컨설팅 하는 걸 제가 간단히 들었는데, 자, 잘 들으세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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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케이? 가요! 요런 거, 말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좀 끌려요, 사람이.
고객 중심적으로 생각하시고 그리고 그거를 또 저한테 다 알려주셔서 그런 방법과 마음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
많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같아요.
빠르고 신속한 일 처리입니다.
하기 싫은 거는 먼저 해야 되겠더라고요. 제 방식대로만 그냥 일을 했으면은 사실 지금 아무런 발전은 없었을 겁니다.
심적으로 기댈 수 있는 멘토가 된 것 같아요.
당근과 채찍을 <laughs> 같이 줄 수 있는 그런 멘토가 되고 싶어요.
저희가 하는 일에 대한 자부심 같은 걸 알려주고 싶어요.
뭐 해야 될 일도 많은데 그걸 좀 긍정적으로 이겨내는 거를 제가 가르쳐주고 싶습니다.
과제도 많이 내주시고 공부도 이렇게 시켜주시고 했는데 제가 뭐 안 한 적도 있었고.
보고에 대한 중요성을 되게 몰랐어요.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물어보고 이런 부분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
오늘까지 하기로 했던 거를 다 이행하지 못했을 때, 그 다음날.
톤업이라는 기계를 이제 설치를 다 해주셨는데 제가 그 전원 버튼을 실수로 꺼버리게 된 거예요. 지티님께서는 웃으시면서 밝게 넘어가 주셨던 적이 있습니다.
시간을 너무 딱 맞춰서 토요일에 출근을 해버린 거예요. 이미 준비된 상황에서 일만 하게 된 상황이어서 정말 너무너무 죄송한 거예요.
대표님이십니다. 그 사진이나 인터넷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여성스럽지만은 카리스마, 말 한마디 하더라도 딱 끌어당기는 그런 힘.
다른 기업의 CEO들과 다르게 좀 친근하게 항상 해주시고,
한 가지 길을 가다 보면은 우여곡절이 많을 텐데 그 뚝심.
김민정 원장님. 항상 고객님을 우선적으로 생각하시고 직원들도 지켜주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.
조윤경 본부장님이요. 전 지점을 돌아다니면서 보완점을 이렇게 다 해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멋있었거든요.
인사 시스템 저는 차트 분석을 잘하고 싶은데 그 부분에서 우수하신 것 같아요.
양 과장님이 가장 제가 되고 싶은 롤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인사 과장님이시라서 그런지 직원들도 톡을 능력이 좋다고 생각해서.
늘 너무 감사하고 항상 힘들 때도 힘이 많이 돼주시는 것 같아서.
사랑합니다.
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알려주시고 많이 또 꾸중도 해주시고 그러다 보면 저도 많이 성장해 있을 겁니다.
잘 성장하는 컨설턴트가 되어 시티님께 도움 드리겠습니다.
항상 그렇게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직 모르는 게 참 많지만 꼼꼼하게 확인하고 항상 두 번, 세 번 확인해보는 멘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Teaching me to love without helping me open my mind. I can fly, I'm proud that I can fly.
인턴 때 제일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니까 지금 많이 공부하면은 훨씬 더 남들보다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전문가가 됐을 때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힘들다고 말하기보다는 좀 즐기고 했으면 좋겠어요.
나중에는 더 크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.
내가 쥬비스에 근무하는 것 자체에 자부심을 갖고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한다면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조금 더 성장했었을 때 뒤돌아보면 이때는 내가 아, 힘들었었던 게 아니었구나라고 많이 느껴지실 거라서 좀 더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Can't you believe that you light up my way? No matter how hard is my past, I'll never lose my faith. See me fly.